안녕하세요. 아신대학교 엑츠 허주 교수입니다. 하루 이십 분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 매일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응원합니다. 하루 이십 분 매일 묵상하는 말씀이 더욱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이끌어갈 줄 믿습니다. 말씀으로 변화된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증인으로 담대하게 살게 되시길 소망합니다.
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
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.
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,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.